사람들은 파도 타기 놀이를 좋아합니다. 세계 어디 가든지 대형 스포츠 행사나 또 콘서트에서 아, 파도 타기는 몇 사람이 그 자리에서 일어나면서 두 손을 번쩍 들면서 일어나면 시작을 됩니다. 그러면 이어서 이 사람들 옆에 앉은 사람들이 같은 동작을 합니다. 목표는 하나의 연속적인 동작이 경기장 전체로 흐르면서 이어지는 것이죠. 맨 마지막에 이르면은 첫 번째 파도 타기 시작했던 그 사람들이 웃으면서 환호성을 울리면서 그 동작을 또 계속 이어가기도 합니다. 근데 파도 타기가 처음 기록된 것은 천구백팔십일 년이랍니다. 오클랜드 애틀랜틱스하고 뉴욕 양키스 간의 프로 야구 경기가 있었는데 어떤 사람들은 재미로 이 파도 타기에 참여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. 문득 파도 타기를 하면서 느끼는 행복과 유대감이 어느 곳에 있는 그 모든 신자들을 찬양과 소망으로 하나 되게 하는 예수님의 구원의 기쁜 소식, 곧 복음과 비슷하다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 최고의 파도 타기는 이천 년 전에 예루살렘에서 시작이 됐어요. 이 이야기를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글에서 이렇게 썼습니다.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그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가는도다. 이렇게 골로새 일 장 육 절에 썼습니다. 이 기쁜 소식의 자연스러운 결과는 우리를 위해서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은 믿음과 사랑입니다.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역사상 가장 커다란 파도 타기에 현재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. 계속 파도 타기를 여러분 하십시오.
이 파도가 끝날 때 우리는 이 모든 일을 시작하신 그분의 미소를 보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은 이 누구로부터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처음 들었었는지요? 또 혹시 이번 주에 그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여러분과 여러분 가까운 사람들과 또 어떻게 여러분이 나누면서 파도 타기를 계속할 수 있을까요? 하나님 아버지, 우리에게 구원의 놀라운 선물을 주신 것을 찬양합니다. 오늘 하나님의 사랑의 얘기를 들어야 할 누군가가 있을 텐데 그 사람을 저에게 보내주시옵소서. 아멘.